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돈을 엄청 많이 절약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꼭 남기고 싶었던 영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아보험을 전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태아스터디 운영자 유영지 지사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아기 30세까지 보장해주는 태아보험을 요즘 트렌드 반영해서요, 잘 가입하도록 안내드릴 건데요. 제가 상담하면서 이런 말을 요즘 많이 들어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 요즘 이 설계한 대로 가입을 하나요? 이런 말들이요. 사실 요즘 예비부모님들 트렌드는요, 적절한 보험료로 중복 없이 좀 필요한 데만 효율적으로 구성하는 걸 많이 원하세요. 옛날에는 한 보험 상품에 같은 암진단비라도 특정암, 일반암, 소암 이런 것들을 다 보장받을 수 있게 중복으로 구성을 하거나, 또는 특약 이름을 보니까 애기들이 이런 질병 잘 걸릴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다 구성을 했어요. 옛날에는 보험 설계사 한 분의 설명에 의존해서 가입을 하다 보니까 그랬었는데, 요즘엔 이렇게 유튜브나 인터넷 등등 다양한 정보가 있어서 이제는 내가 필요한 것만 구성하는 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제가 태아보험을 좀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다 보니까 태아보험 잘 가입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내 보험은 어떻게 가입되어 있는지 모르는데요. 우리 아이 보험은 특약 하나하나 열심히 공부하시더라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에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설명드릴 30세 만기 태아보험 설계안에는 이렇게 요즘에 흘러가는 트렌드를 반영을 했고요. 최근에 저희 태아스터디로 태아보험 가입하시고 만족도가 매우 높으신 우리 고객님 사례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30세 만기 태아보험 제안서대로 가입하신 고객님은요, 8주차에 문의를 주셨고요. 남아 기준으로 20년 납 30세 만기를 설계를 했을 때 출생 후 보험료는 34,550원입니다. 여러분, 태아보험을 구성하는 특약들은요, 태어나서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의 전체 리스크를 보장하는 특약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런 모든 특약을 넣으면 당연히 보험료는 비쌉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세워두고 구성하는 게 무엇보다 효율적으로 가입하는 방법인데요. 30세 만기 태아보험을 구성하실 때는 말 그대로 태아보험이잖아요. 태아와 영유아 시기의 리스크를 보장하는 특약들 위주로 가장 먼저 구성을 하고, 그 다음은 성장기와 성인 시기까지 필요한 특약을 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우선순위를 두고 설계를 하면 월 보험료가 3만 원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고객님 보장 항목 한번 살펴볼게요.
가입 제안서의 1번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 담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후유장해는 가입금액이 1억 원으로 설정되어 있죠. 이 담보는 기본계약이라서 임의로 이 담보를 만약에 빼거나 1억이 아니라 1천만 원 이런 식으로 가입금액 자체를 낮출 수가 없습니다. 상해 후유장해는 상해로 인한 후유장해가 생겼을 때 보장하고요. 관련 특약 중에 이 특약이 가장 보장 범위가 넓기 때문에 상해와 관련된 후유장해는 이 특약 하나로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슷한 보장으로 교통상해 후유장해 특약, 자전거 탑승 중 후유장해 특약, 상해 후유가 80% 이상일 때 보장하는 특약들도 있어요. 근데 굳이 중복으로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험금 지급은요, 가입금액 곱하기 후유장해 지급률로 지급받을 수 있고요. 후유장해 지급률은 보험 가입하고 받으시는 보험 약관에서 신체 부위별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관 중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사고로 인해서 첫째 발가락을 잃었어요. 그러면 지급률이 10%에 해당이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가입금액 1억 원 곱하기 후유장해 지급률 10%, 즉 1천만 원을 보험금으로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2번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 담보도 볼게요. 이 담보의 납기 만기는요, 전기납 20년 만기라고 되어 있어요. 간혹 고객님들 중에서 만기 이거 30세 만기로 바꾸지 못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이 담보를 이해하지 못해서 하시는 질문이에요. 이 담보는 보험료 납입 기간 동안, 즉 20년 동안 이 보기에 해당하는 질병에 걸린 경우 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보장기간인 30세까지 보장해준다는 담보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태아보험을 가입하고 1년이 지났는데 우리 아기가 소아 백혈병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보험료 납입기간인 이 19년치의 보험료 자체를 면제받고요. 보장은 우리 아기 3세까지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입금액은 10만 원이 들어가 있어요. 이 금액이 충분하냐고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특약은 이 질병들에 해당이 돼서 보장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앞으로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가입금액은 10만 원 정도로 넣어두시면 됩니다. 3번 보험료 납입 지원 유사암 진단 담보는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2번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 담보와는 좀 비슷한 듯 달라요. 말 그대로 유사암 진단을 받는다면 앞으로 내야 할 보험료의 일부분을 지원, 돌려주겠다는 담보고요. 완전 면제는 아닙니다.
유사암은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렇게 네 가지의 암을 말하는데요. 이 네 가지 유사암 진단 시에는 남은 전체 보험료의 50%를 돌려주겠다는 담보고요. 유사암 발생 시 도움이 되는 담보라서 같이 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5번 골절 진단 담보고요. 말 그대로 골절 진단을 받으면 4번, 5번 특약을 중복으로 한 사고당 50만 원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특약은 같은 부위가 아니라면 반복 지급이 가능하고요. 5번에 골절 진단 담보 치아 파절 제외라고 되어 있는 특약은 치아에 금이 가거나 깨진 경우에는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4번의 골절 진단 담보 특약에서 30만 원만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 고객님들 중에서 신생아 쇄골 골절 진단을 받으신 경우가 간혹 있었어요. 신생아 쇄골 골절은 이제 분만 과정이 좀 쉽진 않잖아요. 아기 머리에 이제 큰 압력이 가해지면서 생길 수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이 골절 진단비에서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특약은 보장 한 번 받고 끝이 아니에요. 반복 지급이 가능합니다. 성인보다는 미성숙하고 부주의한 아이들에게는 이런 상해 특약도 필요해요. 뼈가 골절이나 실금이 될 때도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구성을 했습니다. 6번 화상진단 담보입니다. 제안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읽어볼까요? 심재성 2도 이상의 화상으로 진단 확정이 된 경우 지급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심재성 2도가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알아야겠죠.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증상에 따라서 1도에서 4도로 구분하는데 그중 심재성 2도는 진피층의 대부분이 손상이 되고 또 수포와 심한 통증이 있는 정도를 말합니다. 유아 시기에는 성인 피부에 비해서는 피부가 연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담보도 태아보험에는 꼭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7번 중증화상 부식진단 담보는 가성비 특약이에요. 아까 살펴본 이 심재성 2도 화상이 아니라 더 심한 3도 화상일 때 보장하는 거고요. 진피층보다 더 안쪽으로 근육층까지 손상된 상태라서 더 심한 상태예요. 사실 일상생활 하면서 발생할 일은 적겠지만 이런 상태를 상상해 봤을 때는 심각하게 위험한 상황이겠죠. 그래서 가성비로 추천을 드립니다. 8번 상해 입원 일당 1일에서 180일 담보입니다. 가입금액은 3만원 정도로 구성을 했고요. 아기가 20살까지 보장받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다쳐서 상해로 입원하면요. 1일부터 3만원씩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나 놀이터에서 놀다가 골절이 되거나 또는 뜨거운 걸 만져서 화상을 입거나 할 때 해당이 됩니다.
9번 상해 입원 일당 1일에서 30일 상급종합병원 1인실 담보는요. 상급병실 1인실을 상해로 입원하면 20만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상급병실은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국 47개의 병원이 있는데요. 지역별로 기관이 다 정해져 있어요. 아이가 아파서 입원할 일이 생기면 다인실을 쓰자니까 아이가 잠을 잘 못 잘 것 같고 또 분주해서 보호자도 예민해질 수 있잖아요. 하지만 1인실을 이용하려면 또 비용이 걱정이 됩니다. 단순히 여러분 비싸다고 알고 있는 이 상급종합병원 1인실 비용 얼마일까요? 제가 한 병원의 1인실 비용을 조회를 해봤어요. 실비보험에서 1인실은 최대 10만 원까지만 보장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내가 다 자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태아보험에 이 상급종합병원 특약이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특약은 개인적으로 꼭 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태아보험에서는 상해 입원 일당이나 질병 입원 일당은 모두 정기납 20세 만기로 설정해 두었는데요. 정기납 20세 만기란 20년간 보험료 납부를 하고요. 20세까지 보장받는다는 뜻이에요. 간혹 설계사님, 저 30세 만기인데 입원비는 왜 20세까지만 보장하게 되어 있나요? 라고 문의해 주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20년 후에 성인이 되면 위험도가 낮아지는 것도 있지만 사실 현금가치 하락으로 보장 금액도 나빠지기 때문에 짧게 가져가야 할 것은 굳이 30세 만기로 하지 말고 20세 만기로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10번 상해 흉터 성형수술 담보입니다. 여러분, 아기들은 정말 잠깐의 부주의로 얼굴이나 몸에 상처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사실 여기 눈꺼풀 위에 왼쪽에요, 1cm 정도 꼬맨 흉터가 있어요. 화장하고 <laughs> 화면으로 잘 안 보이는데요. 제가 2살에 이제 밥상 모서리에 눈을 박아가지고 응급실에서 이제 대충 꼬매다 보니까 이렇게 흉터가 생겼어요. 이런 흉터 생기면 부모님 마음은 너무 아프잖아요. 전 진짜 괜찮은데 저희 엄마가 <laughs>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 이런 흉터를 지우려면 요즘에는 성형외과 가서요, 레이저 치료를 합니다. 이럴 때 1cm당 한도 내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이기 때문에요. 꼭 구성을 해주세요. 실비보험에서는 성형외과에서는 안 됩니다. 11번 상해수술 담보도 살펴보면요. 한 사고당 50만 원 보장받을 수 있고요. 상해로 다쳐서 수술하면 보장하는 특약인데 골절이든 화상이든 무슨 수술이든 상해로 인한 수술을 전부 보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따로 골절 수술비 특약이나 화상 수술비 특약 이런 부수적인 특약들은 중복 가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특약만 있으면 커버가 가능해요. 12번 질병후유장애 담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특약도 상해 후유 장애 담보처럼 가입금액 곱하기 후유장애 지급률로 계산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이고요. 질병 후유장애는 후천적인 장애뿐만이 아니라 선천적인 뇌질환이나 다운증후군 그리고 뇌성마비까지 보장하기 때문에 태아보험에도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3세 만기의 이 특약은 5천만 원을 넣어도 보험료가 몇백 원대니까 꼭 넣어주세요. 13번과 14번 암진단 담보입니다. 7천만 원과 3천만 원 더해서 총 1억을 구성했어요. 이제 많은 산모님들이 저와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암진단비가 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보장이 다른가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보장은 똑같고요. 나중에 계약 전환 제도를 이용해서 기존 보험의 만기를 연장하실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내가 가입한 암진단비를 연장할 때 100세까지 연장할 수 있는 건 이 13번에 7천만 원을 구성한 특약이에요. 14번 3천만 원은 60세까지밖에 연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차이만 알고 있으시면 되고요. 암진단 받으면 똑같이 13번에서 7천만 원, 14번에서 3천만 원 중복으로 1억 보장받는 건 동일합니다. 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 백혈병으로 제가 보상 청구해드렸을 때 합산으로 1억 보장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태아보험에는 암과 관련된 진단비 특약이 총 4가지가 있어요. 제가 보장 범위가 넓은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암 진단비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이 특정암 진단비, 다발성 소암 진단비, 소아 백혈병 진단비입니다. 국가암정보센터 자료 보니까요. 0세에서 14세 소아암 발생률이 1위에서 3위가 백혈병, 뇌 및 중추신경계, 비호지킨 림프종인데요. 이 소아암을 암진단비 1억 원에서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간혹 4가지 특약을 모두 넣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물론 그렇게 구성하셔도 보장을 더 많이 받는 거기 때문에 손해는 아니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암진단비에서 특정암, 소아암, 소아백혈병 다 보장하고 가입금액도 1억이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특약이 또 필요할까 싶기는 해요. 만약에 중복 보장 없이 가족력도 없다, 효율적으로 필요한 것만 쏙쏙 넣고 싶다 이러신 예비 부모님이라면 암진단비 한 개로 구성하셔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15번 유사암 진단비를 살펴볼게요. 유사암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비 가입금액의 20%만 구성이 가능합니다. 제 설계안에는 일반암 진단비가 1억이기 때문에 유사암 진단비 2천까지 구성이 가능합니다. 유사암 진단비는요, 일반암 진단비에서 보장을 안 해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필수로 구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유사암이 뭐냐면 경계성 종양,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이렇게 4가지를 말해요.
16번 뇌졸중 진단비와 17번 뇌혈관 질환 진단비도 같이 살펴볼게요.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뇌 관련 보장 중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특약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뇌졸중은 별도로 구성하지 않더라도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에서 뇌졸중을 보장합니다. 그런데 제가 따로 뇌졸중을 더 구성한 이유가 있어요. 뇌졸중 약관을 보시면 신생아 뇌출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 진단비 약관을 한번 보셔도 신생아 뇌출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뇌출혈로 진단이 된다면 가입금액의 20%를 보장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럼 뇌졸중 가입금액 2천만 원의 20%는 400만 원, 뇌혈관 질환 진단비 가입금액 2천만 원의 20%는 400만 원이죠. 만약 우리 아기가 신생아 뇌출혈 진단을 받는 경우가 생긴다면 합산 총 800만 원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보험은 여러분 태아보험이잖아요. 그래서 신생아 질병의 보장을 더 크게 받기 위해서 저는 중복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 18번 허혈심장질환 진단비입니다. 여기서 대표적으로 협심증이나 급성심근경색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특약이고요. 암, 뇌, 심장 이 3대 진단비는요, 필수 특약이기 때문에 심장에 대한 진단비로 30세 만기에 구성하신다면 이 특약 꼭 챙겨주세요. 19번, 20번 항암 방사선 치료 담보랑 항암 약물 치료 담보는 세트 담보예요. 둘 중에 하나만 구성할 순 없습니다. 이 특약을 30세 만기 태아보험에 구성해야 하는 이유는요, 소아암하고 소아백혈병에 대해서도 보장하기 때문에 꼭 구성을 해주세요. 21번 양성 뇌종양 진단 담보는요, 보험료 대비 좀 효율적인 담보라고 생각해서 구성을 했고요. 뇌혈관 질환 진단 담보, 우리가 앞서 구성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보장하지 않는 항목이에요. 그래서 별도로 구성해 주셔야 합니다. 보험료를 살펴봐도 가입금액 대비 효율적인 담보라고 생각해서요, 저는 구성을 추천합니다. 22번 심장 관련 소아 특정 질병 진단 담보도 살펴볼게요. 여러분, 특약 이름에 심장 그리고 소아 이런 단어 보니까 뭔가 어린 시절에 필요한 특약이라는 게 좀 감이 오지 않나요? 이 특약은 약관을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특약 어떨 때 보장해주는지 보니까 첫 번째, 심장 합병증을 동반한 가와사키병, 이제 영아와 소아들이 걸리는 급성 혈관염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 판막 손상을 동반한 류마티스열, 이 두 가지의 소아 질병을 보장하는 특약이에요. 태아보험은 신생아와 영유아 시기에 보장해주는 특약을 구성하는 게 이 보험 목적에 맞잖아요. 그래서 이 특약도 구성을 해주세요. 23번과 24번 특약은요, 특약 이름 앞에 뭐라고 써있어요? 중대한, 또 중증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말 그대로 자주 발병되거나 자주 청구한 특약은 아니에요. 근데 다만 보험료가 가입금액 대비 어때요, 여러분? 효율적인 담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성비로 구성을 했고요. 니즈에 맞게 추가하시거나 또 제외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25번 뇌성마비 진단비도 살펴볼게요. 여러분, 태아 관련 질병을 다 모르셔도 뇌성마비란 단어는 한 번쯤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이제 뇌가 미성숙한 시기에 뇌에 문제가 생겨서 운동 기능에 장애가 생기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치료를 위해서 보호자의 협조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맞벌이 부부라면 또 한 명은 경제활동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보험은 만일의 큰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특약 꼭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뇌성마비 진단비 특약은 태아 특약이에요. 그래서 22주 6일 이내만 가입이 가능하니까 이 기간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세요. 26번부터 30번 특약들은 입원할 때 보장하는 특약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산모님들 태아보험 보상 청구를 도와드리면서 가장 많이 청구하는 게 아무래도 바로 이 입원비 특약입니다. 지금 구성한 이 입원비 특약들은 모두 질병으로 입원했을 때 입원 1일당 보장받는 특약이에요. 제가 각각의 차이를 한번 정리해 봤거든요. 이 표를 한번 봐주세요. 질병 입원비 1일에서 30일 담보랑 1일에서 180일 담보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어요. 일반실, 종합병원, 상급병원, 중환자실 이런 거 구분하지 않고요. 입원만 하면 보장이 됩니다. 입원을 하면 이 두 개 특약이 중복으로 보장이 돼서요. 1일당 7만 원 보장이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폐렴이나 고열, 수족구로 입원할 때 제가 많이 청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질병 입원비 중환자실 담보는요. 중환자실에 입원할 때만 보장하지만 저체중아나 미숙아로 아기가 인큐베이터에 입원한 경우에도 보장을 합니다. 그래서 꼭 구성을 해주시고요. 좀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아기가 인큐베이터에 입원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26번에 2만 원, 27번에 5만 원, 30번에 5만 원 이렇게 총 12만 원 1일당 중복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환자실 담보 가입 금액을 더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태아보험에서만 입원비를 보장하는 게 아니죠. 우리 같이 가입하시는 실비보험에서도 입원비를 자기부담금 제외하고 보장하기 때문에 태아보험의 입원비를 너무너무 과하게 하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31번부터 37번까지 질병수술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31번 질병수술비는요, 모든 질병에 대한 수술을 보장을 해요. 그래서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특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가입 금액이 최대 50만 원이에요. 그런 보장이 좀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종수술비를 같이 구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32번부터 37번은요. 수술 방법에 따라 종을 구분을 했고요. 해당하는 수술을 받을 때 그에 맞는 가입금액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질병까지 보장하는 질병수술비와 질병 1에서 6종 수술비는요, 서로 중복으로 보장받을 수가 있다는 점과 또 22주 6일 이내만 구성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셔서 우리 아기 보험에는 꼭 넣어주세요. 자, 38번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비는 골수이식 의료기관에서 조혈모세포 이식 시술을 받은 경우 보장받는 담보인데요. 백혈병을 치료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서 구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39번 모야모야병 개두수술 담보 살펴볼게요. 모야모야병이라는 이 질병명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서울 아산병원 설명에 의하면 소아에게는 뇌허혈 또 뇌경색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사실 불치병이라서요. 현대의학으로도 모야모야병 자체를 치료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다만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장애를 예방할 수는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 담보도 꼭 넣어주세요. 40번, 41번 어린이 개흉 심장수술 담보랑 이 어린이 심장수술 담보는 선천성 심장질환에 대한 대비로 여러분 구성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청구한 사례는요. 심실중격 결손과 심방중격 결손으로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심장에 구멍이 생기거나 이상이 발생하는 건데요. 보통 자연 치유가 되기도 하지만 간혹 수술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기형은 실비보험에서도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태아보험에서 선천적인 심장 기형 보장하는 특약인 이 특약 꼭 준비해 주시고요. 22주 이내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챙겨주세요. 42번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도 여러분 중요한 담보입니다. 담보 이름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선천적인 이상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 보장하는데요. 어떤 경우 보장하는지 약관을 살펴보면요. 눈, 귀, 얼굴, 목 이렇게 얼굴부터 시작해서요. 호흡계통, 소화계통, 근골 선천 이상까지 보장을 합니다. 우리 아기 여러분 당연히 건강하게 태어날 거잖아요. 그래도 혹시라는 이런 불안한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이 선천적인 보장은 꼭 구성하셨으면 좋겠고요. 보험료가 부담이 되신다면 아기가 좀 크고 건강해질 때 이 특약은 삭제하셔도 됩니다. 자, 43번, 44번, 45번 담보는요. 이식수술 담보예요. 인공와우 이식수술 담보는 쉽게 말하면 난청수술이에요. 청각신경에 전기 자극을 주어서 도움을 주는 방법이고요. 달팽이관에 이식하는 수술 방법이에요. 선천적으로 청각장애가 있거나 또 수막염으로 청력을 잃은 경우 이런 수술을 합니다. 이렇게 이식수술 담보들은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좀 자주 청구를 하거나 확률이 많은 담보는 아니에요. 그런데 보험료 대비 가입 금액이 좀 크고요.
작은 확률이지만 아이에게 필요한 사항이라면 큰 도움이 되는 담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넣어주세요. 46번, 47번도 필수 특약은 아니고요. 가성비 특약입니다. 자동차 사고 스쿨존 내 교통사고 담보부터 설명드리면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한 지역 내에서 교통사고로 상해를 입었을 경우에 보장합니다. 요즘에 민식이법도 그렇고 아이들은 부주의하고 상황 판단이나 대처 능력이 좀 성인보다는 떨어지잖아요. 작은 보험료로 대비할 수 있는 특약이니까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의료사고 법률비용 담보인데요. 의료 행위에 대한 의료 과오를 보장하는 특약이에요. 마찬가지로 가성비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8번, 49번, 50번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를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 담보는요, 아기나 또는 가족이 타인의 신체와 재산에 손해를 입혔을 때 보장하는 담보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키우는 강아지가 타인을 문다거나 아니면 아기가 타인의 물건을 망가뜨리거나 실수로 친구가 다치거나 누수로 아랫집에 피해를 입혔을 때 이럴 때 대표적으로 보장을 합니다. 여러분, 아기들은요, 워낙 활동적이고 잠시라도 눈에서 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배상 책임 담보는 꼭 챙겨주세요. 참고로 엄마 아빠 보험에 이 특약이 있으신 분들은 태아보험에서는 제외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중복 보장 안 되거든요. 보험료가 월 2,000원은 줄어들겠죠? 이 고객님의 경우는 엄마 아빠 보험 증거까지 제가 다 살펴봤지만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은 없었어요. 그래서 태아보험의 누수까지 보장해주는 특약으로 추가를 해주었습니다. 자, 51번부터 55번은요, 여러분, 태아 특약이에요. 그래서 출생 전 보험료만 산출되고요. 출생 후 보험료는 0원입니다. 여러분, 이 특약은 22주 이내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아이가 태어나면 자동으로 삭제되는 특약이에요. 51번 저체중아 입원 일당은요, 말 그대로 2.5kg 이하 미숙아로 태어나서요. 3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하면 3일째부터 보장하는 입원비 특약입니다. 52번, 53번, 54번 이 장애출생담보는요. 1종, 2종, 3종 이게 한 세트입니다. 이 특약은 제가 약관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1종은 대표적으로 어떨 때 보장해 주냐면 심장의 구멍이나 사경진단 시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2종은 구개열이나 뇌선천 이상이 대표적인 보장으로 들어가고요. 또 3종은 다운증후군이나 팔이나 다리가 없이 태어난 경우에 보장 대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약관에 해당되는 이런 질병명 살펴보면요. 우리 아기에게 발생한 확률은 좀 높다고 느껴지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만약 우리 아기에게 생긴 질환이라면 지속적인 병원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태아보험에 이런 특약이 있으면 굉장히 든든하겠죠?
마지막으로 55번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은 말 그대로예요. 신생아 질병으로 인해서 입원했을 때 입원 1일부터 보장하는 입원비 특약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총 55가지 특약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안내드리지만 지금 설명드린 이 55가지 필수 특약을 구성했을 때 보험료는요, 여러분 출생 후에 34,550원이었어요. 오늘 살펴보신 제안서는요, 사실 수많은 산모님들 청구 도와드리면서 개인적으로 노하우가 생겼기 때문에 실비보험하고 중복이 안 되게끔 최대한 머리를 써가지고 <laughs> 만든 제안서입니다. 물론 여기에 특약을 추가하시거나 삭제를 하셔도 상담을 통해서 가능하세요. 왜냐하면 고객님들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암이나 심장 가족 내력이 있으신 분들, 또는 주변에 장애 아동이 있으신 분들, 이런 식으로 고객님들에 따라서 걱정하는 니즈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거기에 맞추어서 변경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설계안이 궁금하시거나 또는 1대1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카카오톡 채널 태아스터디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후회 없이 태아보험 준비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